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또삐님께서 스토어팜에서 2배 랜박 3만원치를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구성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또삐님께서는 항상 유튜브 댓글로도 이쁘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구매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딱히 취향이 없으신지 적어놓으신 게 없으셔서 그냥 골고루 한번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물품들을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항상 그렇지만 떡메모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모가 보름달 침대랑 그리고 모찌 햄버거. 지금 제가 후레쉬를 켜놨는데 좀 반사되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지금부터는 인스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옐로우 책 인스랑 그리고 빈티지 레드 인스, 빈티지 파티 인스, 아기곰 유치원 일상 인스랑 애니멀 프렌즈 인스. 화질이 마음에 안 들어서 후레쉬를 한번 켜봤는데 킨 게 나은지 안 킨 게 나은지는 잘 모르겠네요. 빈티지 블루 rabbit이랑 그리고 birthday cat 인스, 하늘 리본 곰냥이, 옐로우 체크 곰냥이, 핑크 rabbit, 미유 영화 티켓 도무송이랑 선물 rabbit 도무송, 모찌 도시락 도무송, 모가 호랑이 탈, 모가 코알라 탈, 모가 포토 도무송, 그리고 까미 커벨, 커벨 까미가 아니고 까미 키링 시리즈도 이렇게 핑크랑 하늘이랑 해서 같이 넣어드렸고요. 모찌 미니 도시락, 미유 영화 슬레이트, 벌룬 베어, 그리고 엔젤 베어, 유치원 베어랑 포토 매미 도무송, 유치원 매미 도무송, 마지막으로는 백설까미 해가지고 덤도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총 이렇게 3만원, 6만원치의 구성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주신 또삐님께 감사드리고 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